이지 경첩은 이렇게 생겼어요. 피스가 서로 맞닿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부분을 기준으로 고정을 할 거예요. 이 턱을 이 끝선과 맞추면 잘 달 수 있어요. 이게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의 중간에다가 힘을 줘서 피스 넣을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수작걸기TV 수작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옆에 이렇게 상자가 나와 있는데요. 문짝을 달면 캐비넷처럼 수납장처럼 쓸 수 있지만 문짝을 달지 않으면 그냥 일반 선반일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집에 한번 둘러보시면 문짝이 약간 이제 삐뚤어 달렸거나 아니면 이게 방문에도 경첩이 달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보시면서 혹시 보수해야 될 건 없는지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나중에 보수하는 팁도 알려드려 볼게요. 문짝 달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요. 그거는 어떤 경첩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경첩의 종류와 쉽게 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나 무게, 디자인에 따라서 경첩이 다르게 달리는데요. 경첩의 종류부터 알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경첩은 싱크 경첩이라고 해서 아마 주방의 싱크대 밑에 문을 열어보면 이 경첩이 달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경첩은 문이 안쪽으로 달리는 타입, 그리고 바깥쪽으로 또 덧방형으로 달리는 타입, 그리고 문을 닫았을 때 스르륵 스무스하게 달리게 하는 댐퍼가 장착되어 있는 댐퍼형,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경첩입니다. 경첩을 달았을 때 문의 틈과 틈 사이를 이 지금 여기 보시는 볼트로 상하, 좌우, 앞뒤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어서 보통 큰 가구나 문짝에 무게가 있는 가구에 사용을 해요. DIY 가구는 소가구 형태가 많잖아요. 그래서 평경첩이나 이지경첩을 사용을 해요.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리면 요게 body라고 보시고 요거를 문짝이라고 본다 그러면 평경첩은 이렇게 겉으로 달리는 경첩을 말하고요. 이 경첩들은 전통 가구에서도 좀 보셨을 만한 경첩이죠. 문짝에 디자인 요소가 많지 않거나 단조로울 때 이거를 디자인 요소로서 평경첩을 사용을 해요. 그리고 달기도 수월해요. 피스만 딱 그 자리에 꼽으면 되니까. 그런데 문짝의 디자인이 많거나 뭐 스텐실이라도 찍히고 컬러가 조금 화려하거나 할 때는 이 경첩들이 오히려 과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 이지 경첩이에요. 이 아이들은 바깥에서 디자인 요소를 하지만 얘는 최소한의 모양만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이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 이 이지 경첩에 대해서, 이지 경첩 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보면, 제가 지금 컬러와 마감을 다 하고 이제 경첩만 달면 이제 완성이 되는 가구인데요. 이렇게 문짝을 딱 넣었을 때 이렇게 평경첩이 달렸을 때와 이지경첩을 쏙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할 때 이렇게 비교가 좀 되시죠. 컬러가 있고 스텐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평경첩 이렇게 화려한 경첩보다는 숨어 들어가는 이지경첩이 훨씬 더 깔끔해 보여요. 이지경첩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경첩은 이렇게 생겼어요. 피스가 서로 맞닿는 부분이 없잖아요. 평경첩인 경우 이렇게 접어서 안쪽으로 달았을 때 피스가 서로 머리에 맞닿기 때문에 간격이 굉장히, 문과 바디의 간격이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근데 이지경첩은 이 자체가 얇고 피스 머리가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바디와 문짝에서 간격이 아주 작을 수 있어요. 1.5mm, 1mm에서 1.5mm. 그리고 이 부분을 기준으로 고정을 할 거예요. 이 턱을 이 끝선과 맞추면 잘 달 수 있어요. 이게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폭보다 길이가 더 긴 문짝을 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간격에 맞춰서, 문짝이 이거보다 더 길다 크다 하면 이거는 지금 소형이고요. 조금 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구의 형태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요 간격을 띄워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끝을 이 끝선과 맞춰주는 겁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턱이 나와 있어요. 요 턱과 요 끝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피스를 달 자리를 정해서 피스를 꼽으면 되는데, 지금 제가 송곳을 계속 들고 있잖아요. 요 위치할 그냥 피스를 무조건 넣으면 나무도 갈라지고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의 중간에다가 힘을 줘서 피스 넣을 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구멍이 났죠. 그리고 양쪽 끝을 선을 잘 맞추시면 됩니다. 구멍을 낸 곳에다가 피스를 살짝 끼우고 드라이버로 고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피스를 먼저 하나 고정을 하면 살짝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고정을 해놓고 위치를 다시 체크해줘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송곳을 사용을 해도 되지만 또 이렇게 힌지 비트라고 해서 어디 갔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피스 머리 자리가 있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홈이 나 있는 게 보이시죠? 요 끝이 요것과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스를 잘 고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요런 비트도 있으니까 활용을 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보통은 그냥 송곳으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요걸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 요 머리와 이 경첩의 홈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구멍을 먼저 뚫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피스 박기가 수월하겠죠. 없으면 송곳으로 꼭, 송곳을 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스가 그냥 이렇게 훅 들어가면 나무가 갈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피스 자리를 내주고 드릴로 피스를 고정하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면 같은 위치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고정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바디 쪽에 붙는 거고 고정이 되는 건 이 판입니다. 마찬가지로 피스 자리를 먼저 내주고 작은 거일수록 이렇게 <laughs> 피스가 작아요. 그래서 피스가 박혔을 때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고 평이 잘 맞을 수 있거든요. 요 이지경첩에 같이 딸려오는 피스예요. 꼭 같이 딸려오는 피스를 사용을 하셔야 피스 머리가 안 나와요. 이제 문짝에는 이렇게 경첩이 달렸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바디에 달릴 부분이에요. 문짝에다가 경첩을 달았는데요. 이제 바디에 달을 차례인데 지금 이렇게 해서는 경첩을 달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죠? 지금 한번 제가 일어서 설명을 해드려 보면 경첩이 이제 이렇게 달릴 건데 문짝이 이쪽으로 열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 가구에 놓일 자리가 이렇게 열리는 게 맞지 않다 그러면 경첩을 이쪽에다가 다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해서 경첩을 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쉽게 가구가 이렇게 서 있다고 해서 그렇게 딱 놓고 조립해 하셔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놓고, 이게 자세가 편해야 달기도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문짝을 이제 달아볼 거예요. 문짝에 경첩이 잘 달려 있으면 이 다음은 쉬워요. 공간 확보가 안 돼서 그렇긴 한데, 보고 이렇게 경첩을 여기서 피스로 고정을 하면 끝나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위아래 간격입니다. 한쪽이 많이 남고 문이 인도어 타입이기 때문에 이 바디와 문의 간격이 3mm씩 나 있어요. 그래서 요 간격을 잘 맞춰 주시면 돼요. 옛날에는 여기다가 이제 화투장 몇 장 끼워 놓으면 그 간격이 맞고 했는데, 그렇게 할 때 이게 빠지고 하는 거가 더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고정이 돼요. 제가 딱 잡고 있죠. 이 상태에서 피스 위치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피스로 한번 고정을 하고, 아까는 경첩을 달기 위해서 하나 꼽고 하나 꼽았지만 이번에는 두 개가 다 달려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경첩을 피스를 고정을 해주면 돼요. 피스 달면서 지금 피스가 경첩마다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하나씩만 놓고 요 간격을 한번 보는 거예요. 아, 잘 맞았죠? 그러면 이대로 나머지 피스를 고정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이지한 경첩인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그 딱 방법만 알면 어려울 일이 아닌데 이 경첩과 문짝과 그 간격을 어디를 기준으로 두는지를 생각을 안 하시면 어려울 수 있어요. 저도 여러 번의 이 가구를 만들다 보니까 습득하게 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잘 맞아졌어요. 경첩을 달아봤는데요. 경첩이 달리는 방향에 따라서 문 열리는 방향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색깔이나 디자인에 따라서 저처럼 이렇게 특이하게 잠금장치로 손잡이를 했지만 이렇게 이거는 주물 손잡이인데 주물 손잡이를 달아도 예뻤겠죠. 다양한 이 부속품들이 시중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완성을 할 건지 구상을 하고 손잡이와 경첩들을 선택을 해보시면 표현하는데 좀 다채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투톤 페인팅 하는 방법은 카드뉴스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지금 제가 이지경첩을 단 이 캐비넷 수납장은 8월 6일까지 할인이 되어 있어요. 제품의 정보는 아래 설명에 링크해 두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